그래 가야의 숨결은 지금도 조성 위에 남아 천년의 시간 따라 붉게 물든 하늘빛 분산성 오르는 바람, 분산성 오르는 바람, 그 위에 선황후 하나 정노을의 말을 잃고 가만히 눈을 감았네. 와 참으로 곱도다. 그 말이 전설이 되어 바위도 하늘도 그날을 기억했지. 황후의 노을 저 붉은 언덕 위에 타오르던 마음 지금도 살아있네. 세월을 건너 그 감탄의 메아리 분산을 스쳐 노을에 울리네. 깊어진 해의 그림자.
분산성은 김해 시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분산에 자리한 산성 유적입니다. 분산성벽에서 내려다보면 김해 도심과 낙동강, 그리고 저 멀리 김해평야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분산성은 김해 시민들은 걸어서 산책 삼아 올라옵니다만 타지인은 차로 해은사 좁은 주차장까지 올라옵니다. 오시고자 하면 해은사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분산성에는 전해 내려오는 특별한 별명이 있습니다. 바로 황후의 노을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인도에서 바다를 건너온 허황옥 황후가 이 분산에 올라 고국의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녀가 바라보던 붉은 저녁 노을이 김해 분산성의 풍경 속에 오래도록 남게 된 것입니다. 분산성 내에 김수로왕과 허황옥 황후를 모시는 해은사가 있습니다. 분산성벽길 따라 노을 산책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 많은 시민들과 여행자들이 찾는 역사문화 명소가 되었습니다. 황후의 노을을 보기 위해 오르는 이 언덕은 지금도 김해의 하루를 아름답게 마무리 짓는 좋은 노을 장소임에 틀림없습니다.
분산 언덕 그 끝에 서면 햇살은 조용히 등을 돌리고 황후의 노을 붉게 물들며 잊힌 이름들을 불러오네. 허황옥 그대의 기도처럼 이 바람에 실려온 전설 하나, 고국을 그리던 그 마음 따라 이 산에도 하루가 저물고 저 노을은 그냥 지는 게 아니야. 수많은 삶이 거기 스며 있지. 병사의 숨결, 백성의 꿈결, 그리고 당신의 사랑까지. 그대의 노을이 날 감싸올 때 잊었던 눈물이 흘러내려 내 마음도 조용히 물들어가. 분산에 피는 황후의 노을. 성은 무너져 흔적만 남고 그 아래 작은 절 하나가 있네. 해은사 종소리 울릴 때면 누군가의 한숨이 닿는 듯해. 전쟁도 세월도 데려가지 못한 고요한 기억이 머물러 있어. 기도의 숨결, 스친 바람결, 지금도 여기에 살아있네. 저 노을은 그냥 지는 게 아니야. 누군가 끝까지 지켜낸 빛, 어머니 품속 연인의 기다림, 그리고 나의 오늘까지. 그대의 노을이 날 감싸올 때 시간도 멈춘 듯 고요해져. 내 하루도 노을 속에 녹아 분산에 남는 황후의 노을.
부산에 서면 들려오는 말, 오늘도 잘 견뎌줘서 고마워. 그 따뜻한 위로가 남아있는 곳, 이곳은 황후의 노을. 분산 언덕 그 끝에 서면 햇살은 조용히 등을 돌리고 황후의 노을 붉게 물들며 잊힌 이름들을 불러오네. 허황옥 그대의 기도처럼 이 바람에 실려온 전설 하나, 고국을 그리던 그 마음 따라 이 산에도 하루가 저물고 저 노을은 그냥 지는 게 아니야. 수많은 삶이 거기 스며 있지. 병사의 숨결, 백성의 꿈결, 그리고 당신의 사랑까지. 그대의 노을이 날 감싸올 때 잊었던 눈물이 흘러내.